끝냈다라고는 생각하지 않고요. 그 초동 대응 기관인 청주시 경찰청에 알려졌다고 해서 거기서 우선 대응이 되는 줄 알았고 나중에 상하전파 메신저나 재난통신망으로 전파가 될 줄 알았던 것입니다.
그렇게 알았는데 전파를 하거나 보고를 하거나 하지 않았다는 얘기 아닙니까? 이한울 주무관이.
네.
네? 그죠?
제가 보고를
네.
네.
네. 그 이한울 주무관 지금 말씀 중에 다 지금 답변을 못 하셨는데 일단 네 차례를 전화를 받은 것은 사실입니까?
예, 아니요. 네 차례 중 세 차례를 받았습니다.
세 차례.
예.
아까 이야기에는 7분에서 8분가량의 통화 시간을 통화를 했다는 겁니까?
그러니까 세 차례 전화 통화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.
네. 본인이 기억하는 세 차례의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그 통화 내역 기억합니까?
구체적으로 세부 내용은 기억이 나질 않는데 제가 그러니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우선 범람 위험이 있어서 청주시하고 경찰청에 연락을 했고 재난문자도 요청했다고 했습니다. 알고 있어야 할 것 같다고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.
그리고 그 이외에 다른 조치는 본인은 어떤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해도 되겠습니까?
그 초동 대응 기관에 연락을 하셨다고 해서 대응이 될 줄 알았고
그러니까 본인은 전혀 아무런 조치도 안 했다. 누구에게도 전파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해도 되겠습니까?
네, 죄송합니다.